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이윤희라고 합니다. 제가 강대상에 이렇게 정자세로 말씀드리는 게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그리고 또 예배 시간이라서 제가 좀 이렇게 밖에 사이드에서 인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먼저 이렇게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신 우리 주민교회 공동체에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지난 50년 동안 민주화로 또 인권으로 또 평화로 또 지역사회 봉사로 한국교회의 심장으로 또 맥박으로 이렇게 성장하시고 또 창립 50주년을 앞두고 있는 주민교회에서 이게 평화로 팔레스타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제 개인적으로 대단히 영광이고 또 특별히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고양YMCA에서 일산이죠. 고양YMCA에서 일하고 있고요. 이 올리브나무 캠페인은 고양YMCA 사업이 아니고 한국 교회 개교회와 개인 교회 그의 구성원들이 같이 하고 있는 캠페인입니다. 그리고 고양 YMCA는 단지 이것을 이렇게 좀 지원, 이렇게 잘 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지원하고 있는 일들이고요. 이 일은 사실 제가 이제 실무적으로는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국교회에서는 2003년도에 NCC 총회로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평화를 위한 특별 성명을 발표를 하는데 그때 지금 담임 목사님 이훈삼 목사님께서 성명서를 초안하시고 또 이게 NCC에서 총회 결의문으로 채택할 수 있도록 수고해 주셨던 선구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거들어서 같이 이렇게 또 지금까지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지난 3년 전부터 올리브나무 캠페인은 진행이 됐는데요. 좀 이렇게 멀리 떨어졌으니까 잠깐 이렇게 마스크를 좀 잠깐 이렇게 좀 내리고 하겠습니다. 숨이 차가지고. 주민교회는 처음부터 같이 이 사업을 기획하고 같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2002년도에는 69로 169만 원을 후원, 42명의 우리 공동체 성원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후원을 해주셨고, 지난해는 100그루 280만 원을 89명 9분이 이렇게 참여를 해서 같이 해주셨습니다. 요 밑에 있는 사진이 2021년도, 2020년도에 후원해 주셔서 이렇게 팔레스타인 헤브론 지역의 수리프라는 마을에 나무를 식재를 하고 이렇게 주민교회, 그래서 이번에 저렇게 좀 이름이 잘 안 나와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번엔 잘 찍은 사진으로 좀 보여주라 그랬더니 <laughs> 위에 개가 이제 지난해 년도의 것으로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그 저희 주민교회와 함께 이렇게 참여하고 있는 그 한국교회에 참여하고 있는 그 그루스를 좀 말씀을 주시면 첫 해 년도에 했던 2020년도에는 425그루 1,100만 원, 1,200만 원 상당의 후원금이 모아져서 팔레스타인 현지에 보내졌고요. 그리고 지난해 연도에는 그 1,092그루 3천여만 원이 모아져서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저 대부분 그 개인 311명의 17개 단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17개 단체는 대부분 이제 교회, 주민교회와 같은 교회 멤버들이 교회 이름으로 이렇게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그 헤브론에 있는 스리프 마을 12가정의 그 가족 가구 수는 80명이고요. 14명 여성과 60명의 그 아이들에게 올리브나무가 지원이 돼서 식재가 됐습니다. 이게 한국교회만 참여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고요. 전 세계 교회가 같이 참여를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47,000 그루가 이렇게 모아졌고요. 그래서 그 팔레스타인 지역 41개 마을에 681개 농가에 그 지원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은 현재 15개국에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참여를 하고 있는 그 식재되어 있는 올리브나무가 식재되는 지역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만 그 이스라엘로부터 이스라엘 군인들이나 유대인 불법 점령촌으로부터 이렇게 토지가 몰수되어지는 지역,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 군사적으로 점령하고 있는 지역에 그 지원이 됩니다. 여기에 왜 지원이 되어지는지에 대해서는 좀 간략하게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겠고요. 옆에 저희가 이제 그 지원되어졌던 헤브론 지역의 농가의 그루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팔레스타인 저희들하고 협력 파트너로서 활동하고 있는 팔레스타인 지역의 JAI라는 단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그 후원하셨던 후원자 개인 이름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주민교회는 저희들이 이렇게 브로셔에 그 보고서를 매년 만들고 있는 브로셔에 15, 17개 단체에 들어가 있지 않고요. 개인 명단으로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 교회에서도 후원을 해주시지만 교회 여기 성도 여러분들께서 개인 이름으로 이렇게 또 다 후원을 해주셔서 개인 이름으로 다 이렇게 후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여러분들이 후원하신 성함과 여러분들이 후원하신 그루수, 그리고 그 나무가 어느 농가에 지원됐는지, 그리고 그 농가의 상황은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다 알아볼 수 있게끔 이렇게 그 홈페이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성사진으로 이렇게 그 지역 사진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농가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올리브트리 캠페인은 2월 달에는 이렇게 그 왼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심는 캠페인을 하고요. 오른쪽 그 밑에 있는 것처럼 10월 달에는 이렇게 올리브 열매를 따는 캠페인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 캠페인을 한국교회에서 같이 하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고양YMCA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참여하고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는 개인, 단체, 교회들이 같이 1년에 한 번씩 한국협의회를 개최를 하고요. 그래서 그 당해년도에 사업들을 계획하고 그리고 그 전해년도 모금에 대해서 보고를 하는 그런 그 한국협의회를 개최를 하고 있고 보고서를 매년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영수증과 그리고 해당 그 단체 그리고 농가들에서의 감사 편지들을 같이 공유를 하고 여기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그 지역적으로 더 교회나 단체들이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이렇게 협약식 같은 것들을 통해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저거는 그 사진에 있는 거는 농협에서 팔레스타인 농부들을 지원을 하겠다. 그래서 올해 연도에 700그루를 하겠다라고 해서 같이 협약식도 하고 했던 사진입니다. 팔레스타인에 대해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왜 우리가 올리브나무를 왜 심냐 <laughs> 팔레스타인에, 이런 그 질문을 갖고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팔레스타인이 그 이스라엘이 48년도에 건국이 되는데요. 그 48년 건국 전에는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녹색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이게 이제 팔레스타인 땅입니다. 팔레스타인이 그리고 하얀 지역이 유대인들이, 그래서 48년도 건국 전에는 유대인들이 약 60만 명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거주를 하고 있었고요. 5%의 땅에 이렇게 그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47년도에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47년도에 유엔이 이렇게 땅을 이렇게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이 이렇게 분할해서 나라를 건국했으면 좋겠다라고 유엔에서 권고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그 이스라엘이 57%의 땅을 이렇게 점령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팔레스타인이 43%의 땅을 점령하는 걸로 이렇게 갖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갑자기 100%의 땅을 갖고 있던 땅에서 57%를 내놔야 되니까 이거에 대해서 동의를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고요. 지금 67년도의 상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2010년도인데요. 지금 거의 팔레스타인 땅이 지금 없어진 상태이고요. 이제 그 저게 중간에 글자에 있는 중간에 보면 부재자 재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올리브나무를 심어야 되는 핵심적인 이유인데요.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땅에 팔레스타인 농민들이 3년 동안 농사를 안 지으면 주인이 없는 것으로 알고 이스라엘 정부가 국유재산으로 이렇게 귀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일본 총독부가 한국 농민들에게 농사를 못 짓게 하고 그게 농사를 못 지으면 주인이 없는 것을 하고 일본 정부가 가져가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팔레스타인 농민들은 땅을 지키기 위해서는 올리브나무를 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좀 다음 장 컷에 나오겠습니다만, 또 하나의 상황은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그 아까 사진으로 이렇게 보였던 녹색 부분인데요. 거기에 이제 그 이렇게 그 8m에서 9m 되어지는 높이로 분리장벽을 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720km 정도의, 예, 그래서 마을과 마을을, 그러니까 여기 주민교회 앞에를 갑자기 분리장벽 이렇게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정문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밑에 있는 하단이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을 그냥 뚫고 지나갑니다. 분리장벽에. 그래서 그 분리장벽이 지나가면 그 안에 땅들이 이제 거기에 농사를 뭐 농지가 있거나 이런 분들은 농사를 못 져요. 그러면 그 땅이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정부로 귀속이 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게 아까 그 목사님께서 성탄절에 마리아가 이렇게 그 베들레헴에 들어가 입성하는 <laughs> 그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지금 성탄절, 지금 이 시대의 성탄절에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가려면 못 들어갈 거다. 저런 분리장벽 때문에. <laughs> 그렇게 하고 어디에 머물 데가 없다고 했지만, 실제로 팔레스타인 분들 여성들이 임산부가 그 아이를 낳기 위해서 저게 분리장벽을 통과하려면 체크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 검문소가 있듯이 그 체크포인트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그 체크포인트를 안 내보내줘서 죽은 사망한 그런 보고서도 유엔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좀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까 그 지금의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서안 지역입니다. 서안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그 서안 지역에 팔레스타인 땅에 지금의 요게 좀 이렇게 하늘색이라고 보여야 되나? 이게 지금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법 점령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땅이 일제시대에 일본 사람들이 점령촌을 만들어서 거기에는 한국 사람들 못 들어오게 하고 그 점령촌과 점령촌을 연결하는 관통도로를 연결해서 거기에는 한국 사람들 못 들어가게 한다. 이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러한 도로와 분리장벽에 의해서 농지가 파괴되어지거나 농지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체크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이게 옆마을을 가기 위해서도 이렇게 이런 그 체크포인트를 항상 거쳐서 가야 되고, 여기에는 이스라엘 군인들과 이스라엘에서 그 고용한 용병들에 의해서 체크를 항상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통계는 간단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 점령촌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분리장벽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군사적 점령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그 농사를 못 짓게 하고 그 부재자 재산법에 근거해서 다 팔레스타인 땅을 국유화하는 작업을 이스라엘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땅을 지키는 땅을 지킨다는 의미와 함께 대부분의 한 60%의 팔레스타인 농가들은 올리브나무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상황 활동을 올리브나무를 통해서 하고 있는데요. 올리브유라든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올리브유라든가 올리브 비누라든가 그리고 올리브나무를 통한 나무공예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또 공정무역을 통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그 올리브나무 농장의 농지에 농사를 못 짓게 한다는 것은 땅을 빼앗는 것뿐만 아니라 생계수단을 뺏는 거하고 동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팔레스타인에 살아가고 있는 특히 이제 전쟁이 나거나 분쟁이 나거나 그러면 가정생활을 누가 책임집니까? 보통 여성들이 책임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성들이 살지 못하고 나가서 어떤 경제사 그 수익을 하기 위해서 가정부라든가 이런 하우스키핑 하기 위해서 요르단을 간다든가 이렇게 여성들이 떠납니다. 그리고 청년들이 떠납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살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올리브나무를 심는다는 것은 땅을 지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 팔레스타인 농민들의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그 땅에서 살아가고자 하는 여성과 청년들을 지원하는 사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아래 두 번째 있는 사업, 이게 첫 번째는 이제 이스라엘 군인이 보고 있는 데서 이제 나무를 못 베게 이제 팔레스타인 할머님이 이렇게 안고 있는 사진이고요. 두 번째 사진은 그 불 질러 가지고 올리브 나무를 이렇게 불 지르는 거고요. 저기 그 제 우측에 상단에 있는 건 포크레인으로 심은 지 얼마 안 된 그 올리브 농장에 포크레인으로 그냥 캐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예루살렘에 가면 그 항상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수요 그 정대 어머님들이 하시는 수요 시위 마냥 매주 금요일마다 나오셔서 할아버지가 이렇게 우리의 생명을 지켜달라라고 예루살렘에서 1인 시위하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이것은 이제 그 저희들이 그냥 어느 특정한 마을에 그냥 보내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팔레스타인에 현재 있는 JII라는 단체에 보내는 거고, JAI는 YMCA, YWCA가 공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세계 교회 협의회에서 후원으로 같이 파트너를 맺어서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교회가 같이 하고 있는 사업이다라는 거. 그리고 특별히 이제 주민교회가 아까도 이제 창립 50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만, 그 사실 그 주민교회가 그 한국 민주화운동에 있어서의 그리고 인권운동의 평화운동에서의 심장과 같은 곳이다라고 말씀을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그 곳에서 다시 팔레스타인과 평화로 이렇게 연대하는 건 대단히 의미가 있는 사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은 이제 지난해 올해까지는 헤브론 지역에 있는 스리프 마을이라는 곳하고 거기에 이제 그 한 1만 2천여 명 정도 되어지는 우리나라로 규모로 하면 면 단위 정도 되어지는 그 관공서하고 같이 MOU를 맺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올해부터는 이제 그 나블루스라는 지역에 아크라바라는 지역에 또 이제 하고 같이 MOU를 맺어서 두 군데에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도에는 그래서 지난해가 이제 감사하게도 1100그루가 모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욕심을 내봤습니다. 1500그루. <laughs> 그래서 이제 매년 앞으로 한 1500그루 정도는 지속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만 원씩 한 그루당 3만 원씩 해가지고 1500그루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번 9월에 저희들이 그 현지에 가서 스리프 마을과 그 헤브론과 나블루스를 방문해서 하단에 있는 두 사진이 그 시청을 방문해서 그 관계자들과 협의를 했던 사안입니다. 아마 저희들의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해서 이제 단순히 나무를 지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나무를 지원해서 저희들은 거기를 이제 한국 팔레스타인 평화마을 이렇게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팔 평화마을 조성 사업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올리브나무에서 생산되어지는 올리브유를 가지고 저희들이 저렴하게 한국에 후원하신 분들 그리고 한국 시민들에게 공정무역과 대한여행으로 소개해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순히 한두 해의 그 캠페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한국의 그 시민사회와 팔레스타인 시민사회 같이 만나서 평화로 연대하고 협력하는, 그래서 한국교회가 조금 더 평화의 그 일에 좀 더 이렇게 열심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하는 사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주민교회가 이 일에 한국교회의 선두주자로서 같이 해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기대하고 바라면서 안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